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청호동 방파제입니다. 자, 애항으로 나왔습니다. 애항으로 나왔는데요. 뭐가 좀 나오나 모르겠습니다. 자, 히트, 히트. 예, 학꽁치가 아니고 고등어입니다. 아, 예. 애항 쪽으로는 그래도 고등어가 조금 내항보다는 조금 큰 것 같습니다. 자, 낚시들 많이 오셨는데 오늘은 예, 주말이래 갖고 조사님들이 많습니다. 자, 이 애항은 어떤지, 내항에는 고등어가 지금 예, 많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내항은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항요. 내항이 아니고 애항요. 자, 아침 이런 시간에는 삼치 낚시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참치가 나오는지, 비가 멎으면 좀 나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낚시 시즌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형님 좀 잡았어요?
고등어 가져가요?
아, <laughs> 그냥 보기만 할게요. 자, 손님이 와갖고 지금
어?
손님이 와갖고 2박 3일 와가지고 저기 있어요. 좀 보여주세요, 형님. 얼마나 잡았나?
아, 나 온 지 얼마 안 됐어.
그래요? 몇 마리 잡았어요?
몰라. 그래도 꽤 곧잘 먹어가지고 잡았는데.
아이고, 어휴, 뭐야. <laughs> 아, 그래도 한 10마리 이상은 잡은 것 같네요. 아, 예. 안 묶어놨어요, 형님, 그거?
묶어놨어.
아, 묶어놨네. 다행이네. 자, 예. 곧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응, 곧잘 나와.
예.
가져갈랑 가져가고.
애항에는, 예, 다들 학꽁치를 기대하고 오신 것 같은데 학꽁치가 잘 안 나오네요. 자, 여기 물었는데요. 여기도 역시나 고등어 같습니다. 예, 예, 고등어입니다. 야.
자, 고등어는 곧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제 오랫동안 우리 조사님들 고기 나오는 곳이 없어서 기다리셨는데 이제 청호동 방파제에서부터 이제 서서히 고기들이 몰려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형님 삼치 나온다는 소식이 있어요?
아?
삼치요.
모르겠네?
아침에 루어 낚시들 많이 하더라고, 여기서.
아,
삼치가 이제쯤 나와요?
아직 좀 이르죠?
몇 월 달에 나와요?
추석 때 나오는 것 같은데?
추석 때? 그럼 <laughs> 고등어를 루어 낚시로 하나?
고등 루어나.
자, 삼치는 좀 이르다고 합니다. 추석이 돼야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애항은 너무 넓어서요, 고기들이 내항보다 좀 덜 나오네요. 그래서 다시 내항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항에는 그래도 한 20여 분 가까이 낚시를 하시는 것 같아요. 자, 내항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항으로 넘어왔는데요. 애항은 넘어오자마자 바로 자, 예, 고기가 나오네요. 자, 저쪽에도 고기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저쪽에 고기가 나왔습니다. 자, 그 앞쪽에도 나왔고요. 자, 여기도 고기가 나왔네요. 자, 넘어오니까 내항 쪽엔 고기가 막 나옵니다. 자, 또 왔나요? 또 온 것 같습니다. 자, 예, 또 나왔습니다. 잘 나오네요. 내항은 고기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고기가 막 튀고 있습니다. 금방 오셨는데요. 자, 또 온 것 같습니다.
밑밥 준비하는데 와.
<laughs> 밑밥, 예, 밑밥 뿌리기도 전에 왔습니다.
이거 뭐 걸렸다. 줄 걸렸다. 찌, 찌, 찌.
자, 아, 예.
아이고, 찌른다. 이게 몇 호찌인가?
자, 일단 고기는 올라왔는데. 예, 올라왔습니다. 아, 그 옆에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낚시바를 던지기만 하면 막 나오네요. 자, 던지면 나오는 수준입니다. 던지면 나옵니다. 자, 이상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청호동 방파제인데요. 고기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